어쩌지? 길을 꽉 막고 있는데.
저 정도야 가볍지. 게다가 남자들이고. 보고만 있으라고.
부용!
안녕, 오빠들. 여기서 뭐 해요?
아, 저 우리말인가? 아, 우리말이지. 무림을 위협하는 나쁜 악당을 물리치기 위해 이렇게 모여있는 거라고.
맞아, 그래, 그래.
어머, 멋져라. 난 이렇게 화끈한 사람이 좋더라.
오, 그래. 아, 나도 아가씨처럼 화끈한 여자가 좋아.
<laughs> 고맙지만 난 보기보단 싸늘하거든요.
<laughs> 아, 그거 참 멋지구만, 에? 귀엽고 화끈하기만 한 게 아니란 말이지.
그래요. 이를테면 이런 것도 할 줄 알거든요. 빙결 태과! 자, 돌파!
천녀!
윷!
살았다.
그 정도로 헐떡거리긴.
대단한데 그런 무공은 처음 봤어.
<laughs> 그치? 하지만 난 내공이 부족하기 때문에 방심시키지 않았으면 힘들었을지도.
아, 방심 말이지?
<laughs> 아, 미안, 미안. 아직 어리구나. <laughs>
엄청난 고수다. 웬 놈들이냐?
<laughs>
이젠 지긋지긋하군. 난 마검랑이 아니라고 몇 번이나 말해야.
알고 있다.
뭐?
네 놈 따위가 마검랑일 리 없지. 사냥꾼들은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모양이지만.
알고 있다면 이야기는 빠르겠군. 비켜주시지.
<laughs> 어딜 가시나 송무문에 도움을 요청하려고? 검황의 후계자가 사냥꾼들 따위에 쫓겨 도움을 청하다니 꼴이 영 말이 아니군.
뭐? 검황의 후계자?
어떻게 그걸...
검황의 신물 복마화령검의 장백검법. 오히려 눈치를 못 채는 편이 이상하지 않겠나?
내 목적은 뭐냐?
얌전히 복마화령검을 넘긴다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.
이자도 복마 화령검을? 어째서지?
자, 어서!
여긴 송무문의 코앞이다. 소란을 피웠다가는 어떻게 될지 잘 알 텐데. 명문 정파인 송무문으로서는 같은 정파 인물이 위험에 빠진 걸 모른 척하지 않을 테니.
<laughs> 섭풀지고 불러 뛰어든다는 건 이런 경우인가? 아니, 지금의 내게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다는 표현이 더 적절하겠군.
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...
진대엽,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시오.
진대협?
아, 미안하네, 마유. 내가 입이 좀 가벼워서 말이지.
그 애꾸눈은 역시 당신은 금산도관 진상필?
그렇다. 이 몸이 바로 금산도관 진상필님이시다.
진상필? 지연운이 쫓고 있다는 자가 바로 이 사람?
어째서 진상필 당신이 송무문에 고용돼 있는 거지?
뭐? 그럴 리가. 설마 송무문이?
진대엽, 뭐라는 거요? 어서 일을 처리하시오.
아하, 서두르기는.
안 돼! 너 정도 실력으로 막아낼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.
그럼 잠자코 검을 내주라고?
차라리 그렇게 해버려.
이럴 수가. 형도 초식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아류에게.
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어림도 없다니깐.
<laughs>
근데야, 여유 부릴 때가 아니요.
거참 시끄럽군.
일단 도망가자. 자, 이쪽으로.
뭐? 잠깐 기다려! 그쪽은
따라와.
진대요, 어쩔 거요. 저놈들이 도망쳤잖소.
그렇게 서두르지 마라. 저곳은 놈이 함부로 움직일 수 없는 곳이야.
아, 그렇군. 저쪽은 유선제독부의 영역. 사파 영역 안에서라면 놈도 함부로 움직일 수 없겠지. 하지만 당신이 어떻게 복마 활용검을 알고 있는 거요? 우린 그저 저자들을 잡아달라고 의뢰했을 뿐인데.
<laughs> 글쎄.